안녕하세요. 체육교사 박현식입니다. 오늘은 학생들이 가장 싫어하는 실기평가 중 하나인 싯업이라 불리는 윗몸 일으키기 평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윗몸 일으키기 꼭 해야 할까요? 선명한 복근을 만들기 위함이라면, 또는 자신의 성적이 너무 좋고 다른 실기 역량이 너무 좋아서 선택권이 많다면 굳이 싯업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싯업은 허리의 통증을 유발하여 건강상 해롭다는 기사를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싯업은 허리의 굴곡을 통해서 활동이 이루어지는데, 이때 척추뼈 사이에 디스크가 있는 신경을 눌러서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전문가들은 윗몸 일으키기가 척추에 수백 파운드의 압력을 가해지고 디스크 속의 압력을 높아져서 디스크가 터질 우려가 있다고 경고하고 있고요. 몸을 새우 등처럼 휘게 만드는 동작 자체가 허리에 무리를 준다고 하고 있습니다. 디스크 위험성 있는 사람이 과도하게 윗몸 일으키기를 하게 되면 질환이 악화되거나 근력이 약한 사람에게는 오히려 건강상 개선되는 것보다는 근육의 염좌가 발생하는 듯 해로운 영향이 많습니다. 특히 학생들 지도하다 보면 지나치게 목을 당기는 동작도 보이는데요. 이러한 행위는 목 건강에도 치명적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윗몸 일으키기는 반드시 해야 되는 종목인데요. 왜 꼭 해야 할까요? 먼저 평가에 반영하는 대학이 많습니다. 수시에서는 강릉원주대, 건국대, 건양대, 경기대, 경상대, 경주대, 공주대, 광주대, 극동대, 나사렛대, 백석대, 상지대, 서경대, 선문대, 성결대, 세한대, 순천대, 순천향대, 예원예술대, 우석대, 인제대, 조선대, 중부대, 중원대, 한서대, 호서대. 이렇게 많은 대학에서 반영할 뿐만 아니라 학교마다 여러 체육과가 존재하는 경우를 고려했을 때 정말 많은 학교에서 반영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정시에서는 관동대, 강원대, 건국대, 경기대, 경상대, 경주대, 공주대, 국민대, 극동대, 나사렛대, 백석대, 부경대, 상지대, 서울과학기술대, 선문대, 성결대, 성신여대, 순천대, 순천향대, 숭실대, 예원예술대, 인제대, 전북대, 조선대, 중부대, 한림대, 한서대, 호서대. 정시에서도 많은 대학에서 윗몸 일으키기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학교에서 평가를 반영하기 때문에 싯업을 해야 되는 이유가 가장 근본적인 이유이지만 트레이닝의 관점에서의 싯업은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싯업 평가를 위한 싯업 훈련은 중요하지만 싯업 평가를 하지 않더라도 싯업을 통해서 트레이닝은 참 의미가 있는 활동입니다. 전문가들은 싯업이 허리를 강화하고 복근을 키우는 데 효과적이라고 주장하고 있고, 몸의 중심을 잡아주는 복근이 없으면 허리 근육이 경직되기 때문에 윗몸 일으키기가 필요하다는 점을 피력하고 있습니다.
윗몸 일으키기 자체가 문제는 없고 바른 자세라면 복근 강화에 효과적이고 부상이 생기는 근본적인 이유는 정확한 자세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인 싯업과 다르게 체대입시생의 싯업은 복근만 이용하기보다는 발목과 하체의 힘을 적절하게 사용했을 때 좋은 기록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때 많이 사용하는 근육이 요근과 대퇴직근입니다. 요근은 척추 가장자리에 위치하고 있고 대퇴직근은 앞 허벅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요근과 대퇴직근은 달리기와 점프 동작에 개입이 되는 가장 중요한 근육 중 하나입니다. 특히 다리를 위로 드는 동작을 개선시킬 수 있는 주요한 근육군입니다. 싯업을 해야 하는 이유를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많은 학교에서 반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싯업을 통해 개선할 수 있는 것은 단순히 싯업 종목뿐만 아니라 달리기와 점프 동작을 개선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시간이 부족한 입시생들에게 다양한 트레이닝을 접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 평가 종목을 활용한 트레이닝이 정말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싯업이 입시에 반영되지 않는다고 해도 달리기와 jammer를 개선시키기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하면서 속도를 올려본다면 싯업도 잡고 달리기도 잡고 jammer도 잡을 수 있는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 최근 핫한 종목인 medicine ball 던지기의 핵심은 코어 근육의 당기기 동작인 점도 기억하면서 싯업을 실천해보세요. 정말 이점이 많은 싯업, 바른 자세로 다치지 않고 효과적으로 운동하길 바라겠습니다. 다들 화이팅!